뭐 하는겨, 아가씨? 잉? 안 추워? 괜찮아? 도희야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물 다 먹었어요. 아가씨가 다 드셨어요. 밥 먹으시오. 자, 먹도이 채널의 본부는 먹는 거였어. 앙. 맛있을 것 같지? 치즈 맛 나지 않아? 엄마가 치즈를 넣었어. 음. 맛있지? 엄마도 음. 아, 파김치 너무 익었다. 자, 맛있지? 흰살 생선이랑 이번엔 관자가 들어있대, 도희야. 근데 도희가 좀 덜 좋아할 수도 있어서 엄마 치즈를 같이 넣었어. 간장만 넣었어요. 우리 도희 치즈 하루에 한 장 이상 안 먹는데 보는 외국인 사람이 걱정이 되나 봐. 중국도 아니고 한국인데 중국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올렸더라고. 그냥 그러려니 하자. 알았지? 음, 어유 잘 먹어. 나중 되면 우유 혹시나 안 먹으면 치즈를 먹어야 되는데 참 알고 하는 얘기들인지 모르겠어. 응. 맛있지? 냠냠. 네, 그, 음, 음. 어우, 잘 먹어라. 엄청 잘 먹네. 우리 애기 엄청 잘 먹네.
<laughs> 자, 어이구, 어이구, 잘 먹네. 왜 갑자기 뚜껑에 꽂혔어? 응? <laughs> 엉, 어이구, 이뻐라. 밥도 잘 먹고 잘 놀고. 아까 낮잠은 왜 그랬을까? 응, 응? 누구? 오이 하는 거야? 음. 잘 먹는 사람 나. 밥 잘 먹는 사람 나. 그치, 우리 둘 밥 잘 먹지. 밥 잘 먹는 사람 나. 음. 도희야, 그렇게 서는 거 걷고 하는 거 하다 보면 도희 진짜 금방 다음 달에는 걷겠어. 그지? 응? 쇼? 이거는 조심해야 돼. 자, 아. 어? 빨대가 빠지네. 오! 빠지네. 옳지. 꽂아볼 거야. 여기야, 여기 도희, 여기. 엄마 살짝 도와줄게. 자, 쑥. <laughs> 자, 응. 아. 응. 도희가 해볼까? 잡고? 응. 냠냠냠냠 하고 있어? <laughs> 자, 옳지. 그것도 먹는 거야? 아, 침 바르는 거야? 우리 바늘을 실게 <laughs> 하는 것처럼? 귀여워. 자, 옳지. 음.
헉! 오, 된다, 된다. 도희 되겠다. 집중하고 있어. 오, 된다, 된다. 될 것 같아. 곧 하겠다. 거의 구멍에다가 꿰는 것도 할 수 있네. 우와. 엄청 똑똑하네, 우리 딸. 우리 딸 똑똑하네. <laughs> 자, 밥 한 개 먹고 힘내서 한 번 더. 아. 먼저 그거 먼저 할 거야? 자, 아. 아. 응. <laughs> 엄마도. 옳지. 다시 해보자. 다시. 밥 먹고. 어. 응. 해봐. 할 수 있어. 도인 할 수 있어. 응. 집중할 때 주지 마. 응. 아. <laughs> 엄마 한번 다시 꽂아줘 볼까? 아빠 도희 여기에다가 쏙. 응. 응. 응, 꽂았어. 우와, 꽂아있네. 도희가 또 빼봐. 응. 아이용. 어떻게 해줘? 아이, 또 그렇게 해서 뺄 거야. 응, 밥. 응.
헉? 아. 자, 엄마의 기운을 넣었어. 해봐. 이쪽, 이쪽. 자, 도희가 들고. 다시. 다시 엄마가 한 번만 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엄마 다 한 번. 도희도 한 번. 어, 다시. 자, 도희랑 엄마랑 같이. 같이. 좀 길게 잡을까? 이렇게. 옳지. 자, 밥 한번 먹고. 자, 밥으로 먹고 기운을 차려. 아. 앙, 아니야? 그거 할 때까지 아니야? <laughs> 아. 옳지. 꽂아줄까, 엄마가? 슉! 아망. 마지막이다. 아. 또 집중하느라고. 엄마 물 갖다 줄게. 도희야, 한 숟가락 먹으면 끝나. 우리 오늘 엄청 잘 먹었네. 안 추워? 에어컨 켜놔서. 자, 마지막. 어, 잘 먹었어요. 맞아. 여기 껴서 엄마 물 줄게. 아. 안 먹을 거야? 입 저기 끝인데. 물 마셔야지, 물.